안녕하세요. 맛있는 날씨 박유라입니다. 오늘은 전국 곳곳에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고 낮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비가 그친 뒤에는 기온이 뚝 떨어지겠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를 끌어내리겠습니다. 한편 서해안을 중심으로 옅은 황사가 나타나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점심시간대 서울은 구름 많은 가운데 십오 도에서 십칠 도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슬슬 찬바람이 불어들면서 아침, 저녁뿐 아니라 낮에도 매우 쌀쌀한 요즘입니다. 이럴 때 가장 생각나는 메뉴가 바로 국물 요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맛있는 날씨에서는 제철 음식인 대하를 이용한 대하 콩나물찌개를 소개합니다. 대하는 백 그램에 약 구십 칼로리밖에 되지 않아서 살찔 걱정이 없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요. 칼륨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건강에 좋습니다. 또 타우린 성분이 들어있어 피로회복에도 효과적이고요. 스트레스 회복 및 빈혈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대하에 들어있는 키토산 성분은 몸에 있는 불순물 배출을 도와주고 혈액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대하의 깊은 맛에 콩나물의 시원함이 더해진 대하 콩나물찌개로 오늘 점심 따뜻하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맛있는 날씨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